안녕하세요. 저는 알케 아들 태건다. 오늘은 새로운 멤버 지희입니다.
우연입니다.
자, 오늘 여기 어떻게 놀러 오셨어요?
이쪽이 바닷가잖아요. 차 타고 2시간, 배 타고 2시간 타고 왔거든요. 차에서 한번 토를 했고 배에서 한번 토를 했어요.
아, 진짜예요?
네.
그럼 오늘 뭐 하고 노셨어요?
그 바닷가에 수영을 했는데요.
네.
아주 재밌게 놀았는데 재밌게 놀다가 너무 많이 다쳤어요.
자, 그럼 이면서 씨는 뭐 하고 놀았어요?
그 다음에 물고기 잡고 뭐 잡기도 해서 연어까지 만들어 먹고 맛있게 먹었는데 그 다음에 우연이랑 또 집에 왔을 때 수영도 하고 뭐 경치도 좋으니까 한번 구독자분들도 한번 여기 와서 좀 놀고 가시면 좀 좋습니다.
네. 여기 지금 놀러 온 데가 어디예요, 지우 씨?
바닷가!
아니, 여기 섬 이름이 뭐예요?
아, 섬?
네.
이름 뭐였다? 까먹었다. 제가 얘기.
티오만 섬입니다.
네.
네, 티오만 섬인데요.
네.
저희가 언제 제 동생이랑 한번 와봤는데요.
네.
여기는 똑같은 데가 아니라 좀 낯설거든요.
아무튼 다들 재밌게 놀고 계시죠?
아, 네.
네.
자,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.
뭔데요?
원래 내일 새벽같이 집을 가기로 했었잖아요.
네.
네.
하루를 더 있기로 했습니다. 박수!
야!
자, 즐거움에 소리 질러!
야!
아, 근데요.
구독자 여러분! 그 다음에 이쪽에 와서 한번 경치 보고 재밌게 놀고 뭐 다 하셨으면 됩니다.
여기가 물고기가 많더라고요. AK님이 와이프가 있거든요.
<laughs>
삼촌 와이프가 있는데요. 와이프가 물고기 하나 갖고 무서워해요. 그래서
겁이 많은 것 같아요. 네.
겁이 많은 것 같아요.
오늘 인터뷰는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인터뷰 한번 합시다.
네, 구독자 여러분, 구독과
아셨죠?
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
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말아요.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.
안녕, 바이바이.
그럼 그러면.